자, 그 다음 소화용수설비 보겠습니다. 자, 소화용수설비는 가끔씩 나오는 문제가예요. 뭐 나오는 게 정해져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소화용수설비 수원의 양을 구할 때 이거 아닙니까? 연면적에서 저수량 구할 때 연면적, 이거는 뭡니까? 바닥 면적 합계죠. 바닥 면적의 합계다. 합계. 그죠? 전체. 그리고 기준 면적을 나누지. 그죠? 여기는 기준 면적은 1, 2층, 1층, 2층 바닥 면적 합계가 15,000 이상이면 여기에 절반, 기준 면적은 7,500이 되고 나머지 기타는 12,500이 된다. 그러니까 요거 까먹지 마세요. 이거 시험장 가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수치가 갑자기. 왜냐면 맨날 푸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맨날 푸는 수원의 양, 앞에서 구했던 옥내 스프링클러 이런 거는 막 바로바로 기억이 나는데 이거는 문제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15,000의 절반이다. 기준 면적은 7,500. 나머지는 12,500이다. 요거 숙지하시고, 주의점, 여기서 절상을 해야 된다. 그죠? 그러면 수치가 여기서 소수점 0. 얼마가 나오면 1을 만들어 놓고, 맞지? 곱하기 20 세제곱미터를 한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소화용수 설비에서 수원은 최소 20세제곱미터 이상, 그죠? 20톤 이상을 확보해라 이 말입니다. 요거. 여기서 0. 얼마가 나오면 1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최소가 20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뒤에 가면 최수구 수구할 때 0에서 20이, 40이 아니고 20에서 41이 돼 있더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최소치가 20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갖고 풀고, 그러면 다 적용하면 되지. 헷갈리지만 않으면 돼요. 이거는. 그러면 연면적은 요거 다 더하면 되지. 요거 바닥 면적 합계 이걸 더했어. 그럼 기준 면적을 적용할 때는 이것만 적용하지. 1층, 2층만. 그러면 요거는 지금 15,000원이 넘어가니까 7,500이 되겠네. 그죠? 그리고 절상해주고 곱하기 20 하면 된다. 그러면 우리가 흡수관 투입구수는 어떻게 합니까? 흡수관. 요거는 80을 기준으로, 정확하게 하면 20에서 80이지. 그죠? 80을 기준으로 1개, 2개. 이거 넘어가면 2개. 그리고 최수구. 요거는 20에서 40. 그죠? 이것도 제가 개인적으로 막 20을 넣어주든지 이걸 빼든지 이러면 좋은데, 40에서 100, 100 이상 해가지고 1, 2, 3개. 토출량도 이거하고 똑같죠? 1100, 2200, 3300. 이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주로 나오는 게 소화용수 설비에서는. 딴 거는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이제 풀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2만, 1, 2층 바닥 면적 합계가 2만. 근데 연면적이 안 주어졌으니까 그냥 공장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조건이죠. 그러니까 2만 나누기 7,500이죠. 15,000 넘어가니까. 그리고 절상하고 20을 곱해라. 그죠? 최수구는 이제 거기서 아까 20에서 40, 40에서 100, 100 이상, 1, 2, 3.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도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는 이 앞에 거는 의미가 없는 거고요. 각 층의 바닥 면적이 6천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5층짜리다. 그럼 3만이네, 연면적이. 그죠? 나누기 이거는 1, 2층이 6천 더하기 6천 하면 12,000이니까 15,000이 안 넘지. 얘가 12,500을 나누는 거야. 절상 곱하기 20. 그리고 이 계산에서 흡수관 토비구수 80을 기준으로 한 개, 두 개. 최수구는 20에서 40, 40에서 100, 100 이상, 1, 2, 3. 그죠? 토출량, 양수량은 1100, 2200, 3300. 주의점은 요거 리터 단위, 메다 삼승 퍼분으로도 나오니까 그거 하나 주의하시고. 자, 그 다음에 예, 우리 가압송장치 이건 한 번밖에 안 나온 겁니다. 별표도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죠? 예. 예, 4.5m 넘어가면, 그죠? 유효하게 흡입을 할 수 없다. 유효하게 흡입을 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그 NPSH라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법에 소방기본법에 보면은 시도지사가 유지관리하는 그 소방용수시설 중에 그 소화전 급수탑 저수조라고 있었잖아요. 그 저수조가 지면으로부터 4.5m 이상이면 뭡니까? 낙차를 4.5m로 제한해 둔 이유가 소방펌프차가 흡입관을 넣었을 때 너무 길면, 흡입거리가 길면 흡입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유효하게 흡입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론적으로만 알아두시고요.